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열두, 어, 여러 그 비유로 가르치신 주님은 이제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그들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시며 전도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전도자의 자세가 나오죠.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분봉왕의 반응, 헤롯의 반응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알고 몰려든 수많은 백성들을 예수님께서 보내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오병이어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을 전도를 위하여 파송하실 때 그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 절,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셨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명을 주실 때 사명을 감당할 능력을 주시더라 하는 거죠. 어, 능력은 안 주시고 사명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능력과 함께 사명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명을 받을 때 걱정이나 염려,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이런 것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실 때는 능력도 주시기 때문입니다. 앞서 팔 장에서 주님은 거라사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고 혈루증 걸린 여인을 고쳐주시기도 했죠. 그러면서 사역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제는 자신의 권세를 부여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제자들에게 그런 권세를 주신 목적은 뭐예요? 딱 한 가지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위해서 주님은 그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전제가 뭐라고요? 복음 전파예요. 하나님 나라의 전파입니다. 그것이 목적이라면 하나님은 능력을 주시더라 하는 거예요. 자, 이어서 주님은 그렇게 나가는 제자들, 전도자들의 어떤 자세가 어때야 되냐? 삼 절로 사 절을 보니까 이르시되 여행을 위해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지팡이, 배낭, 양식, 돈, 두 벌 옷, 이거 다 뭐죠? 여행할 때 꼭 필요한 것들이에요. 음. 우리가 여행을 어, 가시려면은 준비를 할 거 아니에요? 패킹을 하죠. 그럼 거기에 다 이것들이 들어갑니다. 그죠? 어, 거기에 뭐 옷도 넣고 양식도 넣고, 우리 한국 사람들은 외국에 만약에 이런데 여기저기 그 미국에서도 다른 데를 여행하려면은 이 김치를 못 먹, 못 먹잖아요, 한동안. 그러니까 어때요? 고추장을 말한 거 갖고 가기도 하고, 또 뭐 <clears throat> 컵라면을 갖고 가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처럼 말이에요. 예, 필요한 물건들을 챙겨가는 것이 일반이죠. 근데 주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짐을 최소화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굳이 갖고 가는 것을 뭐 말리셨을까? 예, 목적이 뭐예요? 복음 전파예요. 그러니까 이 목적 하나만에 집중하라는 거죠. 목적에 집중하고 목적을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한눈 팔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 것에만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자, 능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먹을 것, 입을 것, 또 잘 곳 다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그저 떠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여기 보니까 음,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아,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어떤 곳에 가서 능력을 행하면 어, 사람들이 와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떠죠? 입지가 견고해지겠죠. 와, 사람들의 인기가 많아지고 사람들이 많, 많아지면 떠나고 싶겠어요? 떠나지 않고 싶겠죠. 그죠? 음. 안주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러지 말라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은 복음 전한 자의 필요를 채워주시기 때문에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다른 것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역을 감당하라. 그렇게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어떤 곳에든지 안주하지 말고 이들은 지금 순회 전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목적에 맞추어서 사역을 감당할 것을 얘기했습니다. 요즘이야 뭐 목회자가 많으니까 그럴 일이 별로 없겠지만 그 당대에는 고작해야 열두 제자입니다. 그런데 그 넓은 팔레스타인 지방에 복음이 전파돼야 돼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것저것을 다니면서 전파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그들이 한 군데 안주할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죠. 자, 이 말씀을 갖다가 오늘날 목회에다가 비유 이렇게 이렇게 접목시키면 안 되죠. 에, 이건 전도자에 대한 얘기입니다. 에, 그래서 전도자는 이렇게 한 곳에 안주하는 게 아니라 바울처럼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죠. 또 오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 너희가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면 무조건 다 받고 감사하고 듣는 것이 아니라 배격하는 문, 이 무리들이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이 전도자는 낙심할 필요가 없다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이 거절한 것은 그 전도자가 아니라 전도자가 전한 복음을 거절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그들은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증거로 발의 먼지를 떨고 나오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명령을 받은 제자들이 나갔습니다. 복음을 전하러 나갔습니다.
이곳저곳 마을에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귀신이 쫓겨나가고 질병이 고쳐집니다. 자, 이 소문이 헤롯에게까지 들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헤롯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자기가 요한의 머리를 뱄잖아요. 도둑이 제발 저린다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야, 이거 요한이 살아난 게 아닌가? 어? 또 어떤 선지자가 살아난 게 아닌가? 이 사람 저 사람 설왕설래 하는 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좀 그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은 참, 어, 저들이 복음은 받아들이지 않지만 그러나 두려움 가운데 있다는 거죠. 예. 늘 염려와 두려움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을 저지른 사람들은 그 잘못에 대한 그 부담을 갖고 평생을 사는 거죠. 그래서 이 헤롯과 같은 사람이 그런 반응을 보인 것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자, 사역을 마치고 제자들이 돌아왔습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예수님께 할 얘기가 얼마나 많았을까요? 어, 참 즐거운 시간들을 보냅니다. 그러다가 이제 벳새다에 에, 이제 가셨는데, 어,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왔어요. 예수님은 피곤하고 고단하시지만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한참 있다가 보니까 아, 저녁이 된 거예요. 시간이 됐어요. 식사 시간이 됐는데 아, 이제 <clears throat> 제자들이 보니까 난처한 것입니다. 아, 그래서 예수님께 얘기를 하죠. 저들을 돌려보내서 식사하고 돌아오도록 그렇게 하자, 이렇게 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그 말한 표현을 보니까 주님, 여기는 빈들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예수님이 몰라, 몰라서 얘기한 걸까요? 아니, 빈들에 계시는데 빈들인지 몰라서 여기 빈들이에요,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그게 아니라 아, 예수님이 아무 계획 없이 행동하는 것 같이 보인 거예요. 그죠? 아, 빈들인데 저들을 붙들어 놓으면 어떻게 하냐. 어? 요즘처럼 flashlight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빨리 마을로 보내야 먹고 뭐 이렇게 될 것 아닌가. 어, 그 좀 조급한 마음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재촉하는 그런 표현이죠. 여기 빈들이에요. 빨리 보냅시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자기들이 갖고 있는 자그마한 지식으로 예수님을 판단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죠. 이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도 내 경험이나 내 지식으로 하나님을 판단하려 할 때가 종종 있지요. 이게 참 어리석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되죠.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경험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때로는 그 길이 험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길이 이렇게 막히는 것 같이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돼요. 저도 제 인생을 이렇게 쭉 돌아볼 때 그런 순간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아, 아, 그때 하나님께서 이것을 원하셨는데 내가 그만 인간적인 방법으로 어, 이게 실패하였구나 하는 그런 순간들이 종종 있습니다. 아, 이제는 나이도 이만큼 됐으니까 돌아보는 그런 때도 있잖아요. 아, 그때, 야, 그때 그냥 결단을 하고 밀어붙였어야 되는데, 뭐 하는, 아, 내가 성도들의 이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구나. <laughs> 그런 그 순간들이 있어요. 마음이 약하다 보니까 성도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 그냥 듣고 말거든요. 고집을 못 피워요. 아, 그러다가, 아, 나중에 후회합니다. 아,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알고 보니까 그렇게 하는 것, 저렇게 하는 것이었는데 그만 그때 내가 사람들의 말을 너무 많이 들었어. 이렇게 후회하는 그런 순간들도 종종 있거든요. 그럼 뭐 후회하면 뭐 하겠어요? 때가 늦었는데. 사실 제자들도 자신들의 경험을 가지고 예, 하나님께 이야기했던 그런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며 병자를 고치시고 그러다가 시간이 다 됐을 때 아, 제자들이 엉뚱한 얘기를 했을 때 말이에요. 예수님도 또 엉뚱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아, 제자들에게 먹을 것이 없다는 것 누구보다도 예수님이 잘 아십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아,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지요. 그런데도 주님이 왜 너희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 하셨을까? 제자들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는 거죠. 자, 방금 전에 그들이 뭐 하고 왔습니까? 권능을 행하다 왔어요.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는 그런 권능을 행하다가 왔습니다. 자, 귀신 내쫓는 권능은 하는데 먹을 것 주는 권능을 행하지 못한다? 아니, 이 권능을 했으면 저 권능도 행해야죠. 그죠? 병자는 고쳤는데 먹을 것은 못 줘요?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죠? 어떤 게 더 쉽고 어떤 게 더 어렵습니까? 똑같이 다 어렵고 똑같이 다 쉬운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면 똑같이 다 쉬운 거고, 네. 인간적으로 하면 똑같이 다 어려운 거예요. 자, 그런데 그들이 나름 경험을 하고 왔어요. 그리고 그들이 돈도 가지고 가지 않았고, 예, 먹을 것도 챙겨가지 않았는데 그들이 먹을 거 다 먹었고 다 입을 것 입었고 아무 걱정 없이 전도사역 잘 하고 왔어요. 그러면 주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했을 때, 어, 이게 뭐지? 생각을 해야죠. 그죠? 어, 그러면 우리가 또 뭘 할 수가 있다는 얘기구나. 에, 그렇게 만약에 생각하는 제자들이 있었다면 아마 이 오병이어의 역사를 제자들이 감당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불행히도 제자들은 그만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예수님이 하시게 되죠. 자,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죠? 우리가 아는 대로 오병이어의 역사로 그들에게 떡을 나눠주시는 장면을 보면 오십 명씩 오십 명씩 이렇게 오천 명을 때로지어 앉히라고 그렇게 하시고는 제자들에게 축사하시고 그 떡을 먼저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자, 근데 개수가 뭐라고요? 다섯 개, 두 개입니다. 근데 제자는 몇 명이에요? 열두 명이에요. 그러면 제자들에게 나눠주실 때 한 덩어리씩 그냥 준 게 아니라 그때도 쪼개서 주셨죠. 쪼개져 주시는데 어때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우와 하시면, 하면서 자신들도 나아가서 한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자 하신 것은 뭡니까? 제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었다는 거예요. 오천 명을 먹이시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어요. 과연 이 경험을 하게 되는 제자들의 훈련이 목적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떤 위치에 있기를 원합니까? 그저 앉아서 주는 떡만 받아 먹었던 오천 명의 위치에 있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이 떡을 나눠주는 기적을 체험한 제자들의 위치에 있기를 원합니까? 네. 제자들의 위치에 있어야 이 놀라운 어, 엄청난 능력을 체험하는 거 아니에요? 네. 이왕이면, 이왕이면 한평생 살다 가는 건데 이왕이면 제자의 위치에서 그 경험을 하는 게 좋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주님께 더 가까이 있어야 될 것이고 주님의 말씀에 적극적인 순종과 그런 일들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우리 누가복음에 안 나오지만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은 생명의 떡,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심을 가르치는 장면으로 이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오병이어의 역사를 통해서 떡을 먹는 거니까 예수님은 시청각 교육을 또 하시는 거죠. 바로 예수님이 그 찢겨지셔서 나누어 주시는 생명의 떡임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자, 무리가 배부르게 먹고도 열두 광주리를 남겼다고 했어요. 자, 이것은 굉장히 많이 남았다 그 뜻이라기보다 일단 남았다는 거죠. 일단 남았다는 거예요. 열두 광주리가 얼마쯤 되는지는 사실 오천 명에 비하면은 열두 광주리는 게 많은 게 아니죠. 따지고 보면 어, 열두 광주리라는 것은 결국은 제자들이 열두 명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각자 하나씩 광주리를 갖고 있었던 것이고 그것을 남은 것을 거기에 모았다. 그 뜻이지 그게 무슨 뭐 <clears throat> 양을 얘기한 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생각해 보세요. 오천 명이 먹었는데 남은 게 열두 광주리. 애게게. <laughs> 아, 그렇죠. 그죠? 어, 그러나 어때요? 남았다는 게 중요한 거죠. 남았다. 아. 남았다는 얘기 뭐예요? 저들이 배불리 먹고 충분히 먹고 남았다. 충분히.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역사는 뭐예요? 풍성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풍성함이에요. 그래서 모자라게 주시진 않아요. 남게 주시죠. 넉넉하게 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그런 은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실을 제자들이 훈련받기를 주님은 원하셨죠. 그래서 남은 것을 광주리에 담는 것도 누구에게 시킨 거예요? 열두 제자. 오천 명쯤 되니까 오십 명씩 떼를 모았으면 백 그룹 아니에요. 그러면 백 명이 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그렇게 안 하시고 바로 이 열두 제자. 열두 제자가 돌아다니면서 그것을 collect하게 하나님은 어, 만드십니다. 이게 뭐죠? 제자 훈련이었다는 거예요. 제자 훈련. 어, 주님은 이 그 은혜의 체험과 능력의 경험, 순종의 경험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기를 원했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하루를 살아갈 때 이 하루가 풍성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능력 힘입어서 우리가 올바른 전도자의 자세로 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풍성한 은혜를 주실 것이고 삶 가운데 능력을 체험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늘 잊지 마시고 오늘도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